소비 전력도 더블 사이즈 기준 약 이백사십 와트 수준이라 전기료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겨울이 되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게 바로 난방기기일 겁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은 온수매트를 찾는 분들이 많죠. 전기 매트보다 은은하게 따뜻하고 겨울철 숙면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막상 검색해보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가격대별 온수매트 삼 종을 비교해봤습니다. 가성비 픽, 원 픽, 프리미엄 픽 총 세 가지 제품을 준비했고요. 온수매트 구매가 처음인 분들에게 분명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합리적인 가격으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가성비 픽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성비 픽 일월 온수매트입니다. 스펙을 보겠습니다. 온수매트는 써보고 싶지만 가격 때문에 고민되셨던 분들께 가장 부담없이 접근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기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일월 특유의 안정적인 성능으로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자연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온수가 자연스럽게 순환하면서 매트 전체를 고르게 데워주는 방식이죠. 모터가 따로 없기 때문에 처음 물을 끓일 때를 제외하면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내부의 물관은 매트 크기에 따라 촘촘하게 길게 이어져 있는 형태이며 온도는 삼십에서 오십오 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예상보다 강한 난방 성능이 인상적인데요. 가성비 제품이라 성능이 약할 거라 생각했다면 그 선입견을 완전히 깨줄 만큼 후끈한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도 더블 사이즈 기준 약 이백사십 와트 수준이라 전기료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조작부는 매우 단순합니다. 아날로그 다이얼 방식으로 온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버튼이나 앱 연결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단 꺼짐 예약은 따로 설정이 불가하다는 점은 참고 바랍니다. 특히 이런 단순한 조작 방식은 고령자나 부모님 세대에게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유는 켜고 온도만 맞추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직관적인 형태이기 때문이죠. 가성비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십일 종의 안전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히 따뜻함만이 아니라 안정성과 신뢰성까지 철저히 챙겼다는 점이 일월 제품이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국산 제작으로 제품 품질 관리와 내구성 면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정리 시에는 내부의 물을 직접 빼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동 배수 기능은 없지만 주사기 방식으로 물을 밀어내며 간단히 내부의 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매트는 방수 소재로 되어 있어 물티슈나 마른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주며 청결한 상태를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연순환식 구조의 특성상 매트 부위마다 온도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호스가 약간 밀리거나 배기면서 사용 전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불을 덮어 사용하면 이런 부분은 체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더블 사이즈 모델의 경우 좌우 분리 난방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세로 길이가 일반 매트보다 약간 짧고 자동 배수 기능이 없기 때문에 계절이 끝난 후 정리할 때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만 원 초반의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즉 온수매트를 처음 써보는 분이나 보조용으로 사용할 분들에게는 아직도 최고의 가성비 선택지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만약 더 정교한 제어나 완성도 높은 사용감을 원하신다면 다음 소개할 원 픽 제품이 좋은 대안이 될 겁니다. 그럼 잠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바로 이어서 원 픽 제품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원 픽 나비엔 EQM 삼오이입니다. 스펙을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아주 좋은 온수매트입니다. 특히 나비엔에서 출시된 지 꽤 됐음에도 여전히 높은 완성도와 안정성으로 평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 초반대로 합리적이라, 즉 가성비와 완성도를 모두 챙겨 입문용 온수매트로 좋은 제품입니다. 나비엔은 원래 보일러 회사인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국내 일 위 보일러 브랜드답게 물을 끓이고 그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기술에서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죠. 그 기술이 바로 이 온수매트에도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즉 단순히 따뜻한 게 아니라 정온 제어, 즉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기술이 가능한데요. 이 덕분에 일정한 온도로 오래 따뜻함을 유지해줘 다양한 온수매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성도에선 나비엔 온수매트를 따라올 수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모터 순환식 구조로 물이 일정한 속도로 순환하면서 매트 전체가 고르게 데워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터 순환식이란 보일러 내부의 비엘디씨 모터가 물을 강제로 순환시켜주는 방식인데요. 이 덕분에 저가형 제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연순환 방식과는 다르게 빠르고 균일하게 열이 퍼집니다. 그래서 부위별 온도 차이를 느낄 수 없고 촘촘한 격자형 열선 구조임에도 호스가 밀리거나 배기지 않아 사용감도 안정적입니다. 매트와 커버는 분리구조로 커버만 따로 세탁이 가능합니다. 두께도 매우 얇아서 보관할 때도 부피가 적고 관리가 편합니다. 퀸 사이즈 이상 모델은 좌우 분리 난방을 지원해 사용자별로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도 있고요. 취침 시 유용한 예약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본체에는 자동 살균 기능과 저소음 펌프가 내장되어 있어 처음 물을 끓일 때를 제외하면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온수매트의 가장 큰 번거로움은 물을 빼는 과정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잔수 제거 키트가 있어 약간의 노력만 기울인다면 물빼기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 부분도 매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동 전원 차단, 수평 유지 센서, 그리고 차일드 락 기능을 통해 혹시 모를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으며 또한 이엠에프 인증 또한 받았습니다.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지원으로 온수매트는 고장률이 높을 거라는 걱정도 어느 정도 덜 수 있죠. 성능 자체로는 크게 아쉬운 점이 없습니다. 다만 중간에 온도를 바꾸려면 본체로 직접 다가가야 한다는 점, 그리고 물을 빼는 과정에 은근히 번거로울 수 있다는 것인데, 이런 부분이 큰 불편함은 아니지만 작은 차이가 결국 수면의 질뿐만 아니라 삶의 질까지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세세한 편의성과 완성도를 더한 제품을 원하신다면 다음 프리미엄 픽이 좋은 대안이 될 겁니다. 마지막 프리미엄 픽 나비엔 EMW 칠이일입니다. 스펙부터 보겠습니다. 표현봐도 알 수 있듯이 이전 원 픽 EQM 삼오이의 장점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온도 유지력과 스마트 기능이 크게 강화된 모델입니다. 실제 체감에 대한 만족도는 한번 사용하면 다른 매트를 사용하기 힘들 정도로 프리미엄 픽에 딱 어울리는 사용성을 보여줍니다. 모터 순환식 구조와 고효율 펌프 기반으로 물의 흐름이 더욱 빠르고 균일해졌으며 바둑판 방식의 내부 구조로 매트 전체의 온도를 고르게 전달합니다. 온도 감지 성능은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는데요. 온수 매트는 구조상 체온이 매트에 전달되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온도를 수시로 감지하고 설정 온도에서 벗어나지 않게 유지하는 기능이 있으며 또한 에이아이 수면 분석 기능을 활용해 더 정밀하게 온도를 조절하는데요. 휴대폰을 통해 호흡, 패턴을 분석하고 수면 단계에 맞춰 최적의 온도를 자동으로 설정합니다. 즉 단순히 따뜻한 게 아니라 사용자의 수면 패턴에 맞춘 정밀 온도 제어가 가능하며 실제로 숙면을 유도해 수면 점수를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한 조절이 된다는 점은 편의성을 극대화해줍니다. 조작은 블루투스가 아닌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거리에 제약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휴대폰 조작이 어려운 고령층인 경우에 리모컨까지 있어 조작의 편의성은 그 어떤 제품보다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매트와 커버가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고 사용 시에는 커버 안에 매트를 넣어 사용하는 방식이며 커버 바깥에는 고정밴드가 있어 침대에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커버 소재는 면, 폴리 혼방 원단으로 땀 흡수와 알레르기 방지 기능은 물론 부드러운 촉감으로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사용 후에는 커버를 분리해 세탁이 가능하고 보일러는 자동 배수 기능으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내부의 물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즉 따뜻함뿐만 아니라 관리까지 간편한 사용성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안전 기능들을 볼 수 있으며 삼 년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특히 요즘 나오는 대다수 온수매트들이 이런 에이에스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긴 하나 막상 문제가 생기면 연락조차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온수매트 특성상 전기 매트보다 고장률이 높기도 하고 가격대가 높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경동 나비엔을 선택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신뢰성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제품도 완벽한 건 아닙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꽤 높다는 점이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단순히 따뜻함만을 원한다면 이전 원픽 이큐엠 삼오이를 선택하는 것도 충분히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해보면 느끼게 되는데요. 작은 편리함의 차이가 생각보다 큰 만족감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말이죠. 이게 바로 프리미엄 제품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즉 현 시점에서 가장 완성형에 가까운 온수매트를 찾는다면 나비엔 이엠엠더블유 칠이일만큼 확실한 선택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가격대별 온수매트 삼 종을 살펴봤습니다. 각 제품의 스펙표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도록 화면에 표를 준비했으니 비교를 원하신다면 캡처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정리하자면 단순한 따뜻함과 경제성을 원한다면 일월, 정확한 온도 제어와 안정성을 원한다면 이큐엠 삼오이, 그리고 스마트한 편의성과 완성도까지 원한다면 이엠더블유 칠이일, 즉 가격, 편의성, 완성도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선택은 달라질 겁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하단 제품 정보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